반갑습니다. WH투자연구소 해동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KPM테크라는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이 영상은 종목을 추천드리거나 매수를 권유해드리는 영상이 절대 아님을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피엠테크 간단하게 기업개요 한번 볼게요. 국내 대표적인 표면처리 업체, 반도체, 인쇄 회로기판, 전자, 자동차용 표면처리 약품 및 도금설비, 기계장치 등을 생산하고 있고요. 주요 매출 품목으로는 표면처리 약품, PCB 약품, 기능성 도금약품 및 일반 장식약품과 함께 전자동 도금 설치 장비, PCB 도금장치, ABS 도금장치 등이 있습니다. 항바이러스 기능 섬유, 네오플루 마스크 등을 개발하는 등 항바이러스 섬유 사업도 진행하고 있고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보존으로부터 오피란제린 외용제 개발권 최근에 취득했고, 표적 항암제 파이프라인 등을 보유한 신약 개발 회사인 코넥스 상장법인 에이비온과 미국 세포 및 유전자 치료 개발 기업 휴머니젠 아시죠? 휴머니젠, 예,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이슈로는 11월 19일이죠. 예, 삼성전자 베트남 타이옹우엔 주식회사로부터 42억 원 규모 SVCC 장비 오버홀 공사 계약을 수주했고요. 미국의 자회사 휴머니젠 렌질루맙 3상 진행 중 임상 3상 중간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에 11월 6일인가요? 그때 했던 것 같아요. 렌질루맙은 이번 환자 대상 3상에서 코로나19 표준 치료 방법 대비 37% 높은 회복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예, 한마디로 휴머니젠 렌질루맙 판권 계약 관련 수주도 해가지고 이 종목 관련주입니다. 이 종목도 그 외에도 반일 테마라든지 가상화폐 관련주로 엮여 있죠. 자, 그렇다면 케이피엠테크 한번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케이피엠테크 9% 급등했죠. 예, 9% 급등했고, 오늘 시초가 4% 상승했고, 4% 상승하면서 오늘 지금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가는 구간에서 오늘 딱 밀집된 모습이었어요. 네, 추세를 한번 그려보면 바로 이겁니다. 자, 보이시죠? 단기 저점 추세선과 단기 고점 추세선을 정렬시키는 시점에서 급등한 모습이고요. 마지막에 망치 모양. 자, 이렇게 망치 모양으로 끝난 모습입니다. 그렇죠. 내일 당연히 시초가 갭상승이 이루어지겠죠. 딱 보니까 수급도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상당히 매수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예, 투신과 기관, 외국인 매수세 흐름을 보였고 이틀 동안 개인 매도세 나타났고요. 오늘 기관 기타 범위에서 조금 매도했네요. 네, 좀 더 자세히 이번에는 분봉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 분봉을 살펴보니까 자, 바닥을 다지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종목이, 자, 보시면 딱 나옵니다. 네. 자, 이와 같이 계단식 상승으로 움직이면서, 자, 이 구간이죠, 이 구간. 네, 3,100원에서 3,200원, 3,100원에서 3,200원 구간이 그 현 구간에서 단기 바닥권 구간인데 최저 바닥이 아니고 현재 상승 추세 흐름에서 매집한 구간이에요. 그렇죠. 매집한 구간을 3,100에서 3,200원까지 다지고 나서 장기 평선인 15분봉에서 480선을 돌파하면서 추세가 상방으로, 자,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고 가는 흐름입니다. 이 구간에서 보시면, 자, 이와 같이 고점 추세선을 종료시키는 시점에서, 예, 이 구간, 자, 이게 급소를, 예, 보였죠. 예, 급소 가격대가 3,200원이에요. 한마디로 3,100원에서 3,200원까지 매집해놓고 3,200원을 돌파하면서 시세가 이렇게 분출했다. 그렇죠. 240선과 480선 구간을 돌파하면서 시세가 분출했고 그 구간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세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상승폭을 확대하고 있고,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얼마나 더 상승할 것인지 한번 볼게요. 자, 현재 추세 흐름에서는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되죠. 예, 지금 보시면 15분봉상, 예, 15분봉상 3,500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3,500원이 아주 센 저항이었어요. 3,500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내일은 딱 봐도 3,750원이 이 저항 구간입니다. 내일 아마 시초가에 3,750원에서 3,800원을 밟고 출발할 확률이 높겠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 3,750에서 3,800원을 많이 밟고 갔을 때 그 다음 저항은 어디냐? 예, 그 다음 저항은 어디냐면 5,200원까지, 예, 5,200원까지 상승폭이 나올 수가 있어요. 5,200원까지. 한마디로 내일 3,750원에서 3,800원까지 그 가격대를 밟고 시작한다. 그렇다면 상승폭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5,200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가 있다. 단 5,200원까지는 상승할 수는 있대. 이 구간입니다. 일봉상에서도 봤을 때. 예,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 저항 구간이고, 대신 내일 만약에 강하게 돌파할 때는 이 구름대 있죠. 예, 이 구름대 한 4,200원 구간, 4,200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야 돼요. 그래야지 5,200원까지 상승폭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종목을 손절가 잡는다면 현 구간 현재 3,605원이니까 현 구간으로 봤을 때는 손절가는 3,100원 되겠네요. 3,100원 손절가 잡고 내일 만약에 급등 이후에 3,100원이 현재 구간에서 손절가고, 만약에 내일 시세 급등 이후에 손절가를 잡는다면 한 3,800원, 예, 3,800원을 내일 주가 급등할 경우 기준으로 잡았을 때 3,800원을 손절가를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4,200원에서 4,200원을 돌파 시 1차 목표가 4,200원을 돌파 시 5,200원까지 상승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현 구간 3605원, 기준가로는 손절가는 3100원을 설정하시고요. 11월 24일 화요일 날이죠. 아침 3750원에서 3800원 밟고 상승 시 손절가는 3800원을 잡으시고 1차 목표가는 4200원, 4200원을 강하게 돌파한다. 그렇다면 2차 목표가는 5200원까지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성함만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방이라든지 또는 급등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KPM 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